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19th of April 2025, Satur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Broadcom and NatureCell and 한화엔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토요일 날은 미국장이 휴장이어서요. 브로드컴도 뭐 2%대 떨어졌다가 애프터마켓에 0.24% 살짝 올랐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AI 칩이 중국의 수출 규제가 되면서 굉장히 매크로 이슈 때문에 힘든 상황입니다. 브로드컴은 그래도 비교적 팔란티어하고 비교적 선방을 많이 했던 업체고, 그 다음에 ASIC 반도체가 이제 그 출원 영역이 많아지면서 앞으로 점점 더 발전할 거고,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퓨리오사가 이재명 대표가 방문해서 굉장히 그 관련사들이, 퓨리오사는 아직까지 상장 전이라 굉장히 주가가 많이 뛰었는데요. 어찌됐든 좀 매크로 이슈가 조금 진정이 돼야 조금 브로드컴 주가도 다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, 일단은 미국하고 중국 실무진에서 협상을 계속하고 있다니까 좀 어느 정도 좀 타결이 있을 거를 빨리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네이처셀도 금요일 날도 약간 떨어졌는데요. 최근에 좀 급등한 이후로 조금 좀 주가가 조정받는 모습입니다. 대표 인사가 변대종 대표이사고 1973년생이네요. 그리고 일단은 줄기세포를 위한 화장품 쪽에서 흑자로 좀 돌아섰고요. 조인트 스템이 이제 4월 25일 날 미국과 미팅이 있으니까 미팅을 하고 나서는 또 구체적인 소식이 나오면 좀 주가 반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아마 기술 수출을 좀 기대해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한화 엔진은 뭐 항공기, 그 조선 쪽에 엔진 쪽으로는 워낙 성장 동력이 커서 계속 좀 길게 보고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, 금요일 날은 그동안 좀 급등에 따른 살짝 조정이 좀 있었습니다. 그리고 한화그룹은 그룹 자체 내로 계속 지금 그 유상증자 이슈가 아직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 이슈에도 뭐 주가가 좀 많이 상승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 좀 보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시사 이슈로 좀 넘어가서 지금 이제 제약바이오 쪽으로 계속 강한 매수세들이 좀 오고 있는데요. 제약바이오가 1세대 때는 한미약품, 그 다음에 셀트리온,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겪은 여러 젖힌 바이오시밀러하고 CMO 시장이었다고 하면 지금 2세대는 플랫폼이거든요. 그래서 알테오젠이 지금 그 플랫폼 쪽을 기술을 열어 젖혔고, 그 다음에 ABL 바이오, 펩트론, 리가켐 바이오 이 세 회사가 그 시장을 강하게 좀 끌고 나가고 있으니까 좀 관심을 가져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AI 관련된 정책 테마주들, 정치 관련주는 좀 안 보셔도 정책 테마주들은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요즘 워낙 수급이 그쪽으로 쏠리고 있어서요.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엔터주 쪽 아무래도 한한령이 중국도 우리나라 지금 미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다른 나라들을 전부 품에 안아놔야 되니까 우리나라를 위한 한한력도 좀 더 속도를 붙일 것 같고 엔터주 계속 관심을 좀 가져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성전자하고 한미반도체에 관심을 좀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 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영어 가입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